아예 갈 거면은 또
오!
어어어어어어 어, 어, 군림보.
어?
아, 이거 대회 아니잖아. 아.
엎었어? 어, 엎었나 보다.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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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갈게.
이거 대회 아니라고 멍청.
놓고 먼저 가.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방금 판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킬당 오만 원이야. 이 판부터야. 전판 아무 신경 안 써도 돼. 이 판부터야.
이번 판이 진짜임 대장님 빡게임 하시겠네요.
아, 이 판 뒤졌습니다, 진짜로. 내일 페라리 매장 가, 아니, 포르쉐에서 갑자기 페라리로 넘어갔어? 너무 갑자기 너무 갑자기 바뀌는 거 아니야?
형 저 기... 오늘도 여전한 자나테.
아, 자다때라니.
키키키키키키키으.
와, 오백만 원 시작. 와.
형 에프오씨 가입해야죠.
에프오씨가 뭐예요? 에프오씨? 에프오씨가 뭐야?
페라리 오너스 클럽.
아, 여러분 <laughs> 잠시만요. 아, 죄송한데 저 포르쉐도 아니고 갑자기 페라리로 넘어가는 거죠?
만약 one more 하실 경우 미션을 바꿔서 극악하게 할 겁니다.
아, 원몰이라뇨.
쿠키쿠키.
자세 우리 뭐 자존심이 있지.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땡! 어?
뒤 졌으냐, 지자쓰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뭐야. 잠수 잡으러 왔는데 한 명도 없어. 비행기 끝까지 왔는데. 아씨. 아, 게이드 갈라 했는데.
형, 페라리야?
아니, 나 페라리 아니야. 무슨 말이야. 잠시만, 나왔나? 어, 뭐야. 초밥집 왜 문이 닫혀있어? 초밥집 쪽으로 떨어졌는데? 잡았다.
저로 인해 재밌는 유튜브 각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림보님 광팬이어서 이런 건 영광스럽달까.
아우, 야, 제가 감사하죠. 아, 이거 씨, 총알이 별로 없는데 괜찮을라나?
백 킬로그램라니, 대장방송 보면서 더욱 열심히 먹어야겠군요. 킁킁.
왜 안 싸워?
와, 순간 번복하는 줄.
오만 원 개꿀! 뭐야? 쏘는 거 같은데? 나 총알 없거든요? 먹어야 돼. 어? 야, 얘 뭐 다 있는데요? 어, 다 터뜨려. 나 필요 없어, 저거. 어, 차 필요 없어, 이제. 그치. 아, 리드샷 하면 맞아. 일랍스타. 아.
어? 와씨. 오, 리드 샷! 대박! 와, 뒤질 뻔했어. 와. 와, 진짜 뒤질 뻔했다, 씨.
리드샷도 리드샷인데 우찌 피했누 킁킁.
와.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나. 그러게, 나 어째 피했노, 와. 아, 팔삼오팔님 감사합니다. 와.
리드샷 일 킬 적립 이야 이걸 피하고 죽이네.
아이고, 가오리니 감사하죠. 십만 원 더. 어디서 쏘냐? 아, 저 삼 층에서 쏘네.
날씬했누?
원래 날씬하잖아, 원래. 원래.
림보님 어디 아파요? 왜 살이 빠져서 날씬해진 거예요?
아, 아프다뇨. 원래 날씬한 사람인데, 그죠? 오토바이 있었는데, 여기? 어, 어디 갔지? 오토바이? 오토바이 있었는데, 진짜로? 나 봤는데? 어, 봤는데? 어씨, 오토바이 사라졌어, 갑자기. 바다로 들어갔나? 아, 배, 아, 바다로 들어갔었네. 아, 아, 확인할걸, 씨. 오토바이? 안 맞는다고? 왜 안 맞아? 오케이.
솔직히 저건 충신이다. 리드샷 일 킬 적립.
아이고! <laughs> 나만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었구나. 아, 근데 큰일인 게 총알이 없는데? 아, 나 탄 먹어야겠는데, 이거? 잠시만, 이거 쟤를 위나야겠다. 차에 돼가지고.
군림보님 옵치랑 배그 유튜브 영상 보고 팬 됐어요.
와.
하. 운영자님 소음기를 고물상에 팔아드셨나요?
진짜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와. 와.
이걸 이기는 건 일 킬 정리.
아, 감사합니다, 카오리님. 왜 차 있나? 차 있나? 카오리님 오만원 토큰 후원 감사합니다. 칠육오육님 죄송해요. 씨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인다. 와, 진짜 여러분 죽으면서 진짜 죽을랑 말랑 죽을랑 말랑. 와, 킬당 오만원 판 이렇게 넘길 수 없어 진짜. 킬당 오만원이야 지금. 리드샷 십만원. 아, 자기장 너무한데? 아니, 뛰어가면 가능 없는데 뛰어가야 돼. 쏜다. 오케이. 오케이, 오만원. 여기 안에 하나 있고. 아, 야! 오만원 미... 아, 나 죽었네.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하... 앞에 보인다. 있었는데? 창고 안에 들어갔나? 여기 하나 있었는데 여기? 창고 안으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언덕 너머에 있나? 맞았어 방금 여기. 아 이런 씨. 쟤는 잡았어야 되는데.
참고로 단발입니다.
이 위에 있을 거예요. 저기 하나.
삼 킬 정립.
이 앞에 언덕 죽었나? 아니 앞에 언덕이 좀 수상하거든요. 주황색 다시를 일부러 안 쐈을 수도 있어. 아씨.
우후! 빠바! 와! 킬당 오만원, 리드자 십만원 파도사! 나이스! <laughs> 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 나도 죽을 줄 알았는데, 와.
일킬 정립. 이야 역시 믿고 보는 군림보님.
아, 감사하죠, 카오리님. 또 오만원 토크 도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해요.